네, 안녕하세요. 건담 피규어 프라모델을 판매하고 있는 하비클럽 건담마트의 대표 이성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 수는 한 6천여 가지 정도가 되는데요. 건담 프라모델 관련 상품들이 한 1000여 가지, 그리고 애니메이션 프라모델 관련 상품들이 3,500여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. 저희가 일본 메이커하고 직접적인 총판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싸게 공급을 받아서 소비자들 쪽에 좀 더 싸게 공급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제가 일본 출장을 가게 되었었는데요. 그 일본 출장을 가서 봤던 문구가 생각이 나는데, 모두의 영웅을 내 손 안에 라는 문구였었거든요. 영화나 만화 속에서 나오는 영웅들을 직접 내 손에, 그런 게 키덜트 문화의 매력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. 소비자들 쪽에서 직접 자기가 갖고 싶은 것들을 받았다, 또는 그 제품들이 훨씬 더 잘 나왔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게시판에 올라올 때 보면은, 아, 저희 건담마트라 하는 공간이 그 소비자하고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곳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희 같은 소규모 쇼핑몰에서 월 1,000만 원, 1,500만 원 정도의 광고비를 지출했었거든요. 근데 그 비용은 상당히 부담스러운 부분이었었는데, NAVER 키워드 광고는 소자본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예전에는 관리자 페이지 모드에서 보기가 불편했었거든요. 그런데 NAVER 키워드 광고를 하고 나서부터는 광고 관리 시스템이 직관적으로 짜여져 있어 관리하기가 상당히 수월합니다. 여러 정보 중 특히 도움이 되었던 건 애디스트 칼럼입니다. 다른 광고주분들의 실제 실무 경험담이라는 게 참 좋았습니다. 제 꿈이 있다면은 국내에서 만들어진 캐릭터, 또 게임 관련 캐릭터들을 국내에서 생산을 해서 또 국내에서 소비를 하고 또 해외로 수출하는 게 제 꿈입니다.